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판매 부진에 따른 스트레스로 인해 불면증, 불안장애, 기타 명시된 기분 정동장애 병력자가 유서 없이 투신한 경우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이천십사 가단 오이구일 육오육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구미시 F아파트 백삼 동 육백일 호에서 가족과 함께 살던 중 이천십사 년 삼월 십일 새벽 다섯 시경 위 아파트 십사 층 출입구 방향에 있는 창문을 통해 뛰어내려 사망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이 사건 사고가 피보험자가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에 해당하는지 여부. 망인은 원고 B씨를 자녀로 두고 약 십구 년 동안 원고 A와 원만한 결혼생활을 해왔고 화장실 판매 등으로 맞벌이를 하면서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게 생활해온 점, 그런데 망인이 이천십삼 년 시월경부터 화장품 판매가 부진함에 따른 스트레스 등으로 불면과 불안 등의 증세가 시작되었고, 이 사건 사고 무렵에는 하루에 한 시간 정도밖에 잠을 못 잘 정도로 증상이 악화되어 고통을 호소했던 점, 이 사건 사고 약 보름 전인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경부터 망인은 지정신과 의원의 통원 및 약물치료를 받기 시작했는데, 당시 불면, 우울감, 불안감, 초조감, 무기력감 등의 증상을 호소하므로 위 정신과에서는 망인에 대하여 기타 명시된 기분 정동장애로 진단한 점, 이후 망인은 이 사건 사고 사 일 전인 이천십사 년 삼월 육일까지 십 일간 총 육 회의 통원 및 약물치료를 계속하였고, 이 사건 사고 삼 일 전인 이천십사 년 삼월 칠일에는 큰 병원으로 옮기고자 순천향대학교 구미병원으로 전원하여 진료를 받고 새로이 더 강한 약을 처방받았는데, 위와 같은 잦은 통원치료 경과와 약물치료 양태에 비추어 망인이 이 기간 동안 증세가 심각하였고 정신과 치료에도 불구하고 증세가 호전되지 아니하였으며 오히려 더 악화되었다는 사정이 추단되는 점, 망인이 처방받은 약물은 항불안제, 수면제 등인데 그 중에는 임상학적으로 증상이 심각하거나 심한 장애가 있는 경우에 사용되는 안정제로 알려진 로라반이나 정신분열 또는 양극성 장애에 사용되는 것으로 알려진 세로켈 등도 포함되어 있었던 점에 비추어 보아도 당시 망인의 정신질환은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고 추산되는 점, 망인은 순천향대학교 구미병원으로의 전원이나 새로운 약 처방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호전되지 않은 채 삼 일 후인 이 사건 사고 당일 밤에도 밤새도록 거의 잠을 자지 못하였던 점, 당시 상황에 대하여 남편인 원고 A는 이 사건 당일 평소대로 자녀들은 방에서 자고 있었고 남편인 망인과 함께 거실에 있다가 밤 한 시경 먼저 잠들었다가 새벽 세 시경 깨보니 망인이 잠을 못 자고 있었으며 갑갑해서 바람을 쐬고 오겠다는 망인에게 추우니 나가지 말라고 하던 중 계속 잠을 못 자고 있는 망인이 새벽 다섯 시경에 이르러 갑갑하다며 엘리베이터만 타고 왔다 갔다 하고 오겠다고 파카를 꺼내 입고 나갔고 그 직후 엘리베이터가 올라간다는 안내방송이 들려서 나가보니 엘리베이터가 십사 층에 멈춰 있어 바로 따라 올라갔으나 그 사이 망인이 십사 층 창문을 통해 투신해 버렸다는 내용으로 진술하고 있는 점, 당시 망인을 따라 나섰던 남편은 잠옷 차림에 핸드폰도 소지하지 아니하였던 점에 비추어 망인과 내내 함께 있었음에도 망인의 위와 같은 돌발 행동을 예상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듯 경황 없이 급박했던 것으로 보이고 그럼에도 미처 망인의 투신을 막지 못한 점에 비추어 투신이 잠깐 사이에 급작스럽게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는 점, 망인은 집에서 나가기 직전까지도 단지 갑갑해서 바람을 쐰다고만 했을 뿐 밤새 함께 있었던 동안 남편에게 망인의 자살이 예견될 만한 별다른 언행을 하거나 자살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할 만한 별다른 언동을 하지 않은 점, 망인은 평소에도 불면으로 인한 심한 고통을 남편에게 호소하면서 이 사건 사고 직전까지 수면 및 불안장애 등의 정신과 치료에 전념하였던 것으로 보일 뿐 일상생활에서 달리 자살의 암시나 징후로 볼만한 언동을 보이지 않았고 정신과에서도 의사에게 자살 의사를 진술하거나 의사로 하여금 망인의 자살 사고를 발견 또는 우려케 할 만한 아무런 언행도 보이지 않은 점, 망인의 수면 및 불안장애 등의 계기가 되었던 화장품 판매 부진은 그로 인해 수입이 줄었다는 것일 뿐이고 망인 부부에게 빚이 없었던 점에서 망인이 경제적 사정 때문에 자살했다고 보기 어렵고 그 밖에 달리 자살의 동기가 있었다고 볼 만한 별다른 사정도 없는 점, 또한 망인이 유서를 남겼다거나 달리 자살을 의도 내지 계획했다고 볼 만한 아무런 정황도 없는 점 등을 종합하여 보면 망인은 이 사건 사고 약 사 개월 전부터 화장품 판매 부진 등에 따른 스트레스로 인해 불면증 및 불안장애 등의 정신질환에 시달렸는데 정신과 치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호전되지 아니한 채 오히려 하루 한 시간 정도밖에 자지 못할 정도로 악화되어 이 사건 사고 발생 무렵까지 고통을 받던 중 이 사건 사고 당일 밤새도록 잠을 못 자고 불면, 불안 등으로 힘들어하다가 새벽에 이르러 갑갑함을 이기지 못하고 집을 나섰다가 그간 누적된 불면과 불안, 피로감 등으로 판단 능력이 극히 저하된 상태에서 극도의 심리적 불안 내지 급작스러운 정신적 공황 상태에 빠져 일순간 충동적으로 투신하였다고 추단되고, 이러한 망인의 정신적 상태는 순간적 내지 일시적으로 심신상실 내지 심신미약 상태에 빠진 것으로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망인으로 하여금 충동적으로 투신행위에 이르게 한 것이라고 봄이 상당합니다. 망인에 관하여 망상이나 환청 등의 정신병 증상이 동반된 중증의 정신질환이 있거나 정신지체, 약물 중독, 섬망, 환각 및 환상 등이 있었다고 볼 수 없으므로 사고 사망 당시 자유로운 의사결정은 가능한 상태로 볼 수 있다는 의사의 소견이 있으나 이는 망인을 진료한 의사의 소견이 아닐 뿐만 아니라 위와 같은 정신병적 증상에 의해서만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른다고 볼 수도 없으며 이 사건과 같이 순간적 내지 일시적으로 모종의 정신적 공황 내지 마비 상태에 빠져 심신상실 등에 이를 수 있는 가능성 등을 고려하고 있지 아니하므로 위 기재만으로는 앞서 인정사실을 뒤집기에 부족합니다. 오히려 을 일 호증의 망인에 관한 진료기록과 사용약물 등을 고려할 때 환자가 불안 증상과 식욕저하, 수면장애로 오랜 기간 힘들었을 수 있다는 일부 기재는 앞서 본 인정사실에 부합할 뿐입니다. 그 밖에 달리 반증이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피고는 원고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